아, 좀만 내려가지. 좀만 내려가면 평지에서 칠 수 있는데 경사 장난 아닌데? 안녕하세요. 필드 위의 해결사 레노마 골프의 프로골퍼 박시현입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라인은 왼발이 내려가 있는 경사지에서, 왼발이 낮은 경사지에서의 샷인데요. 아마 여러분들이 이 라인을 가장 어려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왼발이 낮다 보면은 자칫하면은 탄도도 너무 낮게 나가고 뒷땅이 발생이 되면서 방향성과 거리도 다 잃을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치신다면은 훨씬 더 공을 높게 띄우면서 안정적으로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으로는 일단 경사에 어드레스 했을 때 어깨를 경사에 맞춰서 살짝 왼쪽 어깨가 내려갈 수 있도록 셋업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왼쪽에 자연스럽게 경사에 따라서 체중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덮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오른쪽 측면에서 봤을 땐 덮여 있지만 타겟에서는 몸이 열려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나오지 않도록, 앞쪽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잘 셋업을, 정렬을 잘 맞춰주시는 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. 제가 오른쪽 어깨를 잘 맞추고 경사면에 따라서 한번 샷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아주 반듯하게 공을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으로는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올라갈 때 샤프트의 궤도가 플랫하게 올라가게 되면 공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리고 자칫하면 생크가 발생이 될 수가 있어서 이 샤프트는 오른쪽 어깨 선상으로 항상 수직으로 다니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보세요. 측면에서 보시면은 오른쪽 어깨 선상으로 수직으로 위아래로 다니는 듯한 느낌으로 올라가셔야 조금 더 가파르게 내려오면서 임팩을 정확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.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오른쪽 어깨 잘 체크를 해주시고요. 가파르게 수직으로 올라가는 듯한 느낌으로, 그럼 훨씬 더 가파르게 공을 치면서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마지막 포인트인데요. 수직으로 다니고 경사에 어깨도 잘 맞췄으면 이제 하체가 가장 중요해요. 항상 이 오른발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대체적으로 오른발 뒤꿈치가 빨리 떨어지면서 앞쪽으로 떨어지는 over the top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. 이 오른쪽 다리를 마치 스케이팅 선수 이승훈 선수처럼 오른발을 살짝 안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오른발 뒤꿈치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른발 안쪽이 떨어지면서 피니시할 때 오른발을 떼지 않고 팔로스루를 짧게 끊어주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에요. 제가 한번 쳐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오른발을 한번 주목해서 봐주세요. 그러면은 앞쪽으로 떨어지지 않고 오른쪽 어깨가 정렬에 잘 맞춰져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탄도가 낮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리를 내보낼 수가 있으니까요. 제가 알려드린 포인트를 잘 기억해 보세요.